내가 돌아왔다. 노즈마의 용이 돌아왔다고. 정보원을 찾아라. 달성 목록. 알았습니다. 총성이 들렸어. 아, 또? 아, 이놈의 거리. 바람 잘 날이 없네. 누구세요? 무섭네요. 잡고 빌딩에서 야쿠자 전쟁이 일어났나봐요. 항쟁? 저기요. 뭐야 이 삐에로. 나랑 옷도 비슷하다? 오, 오늘은 무슨 일로? 아, 뭐야, 바브 우츠노미야. 호상 아이템을 받는다. 오, 바브 우츠노미야다. 당신에겐 뭐야? 용문신, Toughness Emperor, 타오리너 플러스 플러스, 스태미나 로얄, 개조 모델건. 뭐요? 교환. 아니, 받는다. 야, 뭐가 이렇게 많냐? 수련팩. 뭐가 이렇게 있어? 대시기어 이거 다 그거잖아. 미니카 할 때 쓰는 거. 샹라페 2. 다 받아놔 일단. 뭐가 이렇게 많아? 근데 많이 있는데 정작 쓸모 있는 건 없는 것 같은데? 수련팩 2. 어? CP를 교환. CP가 1CP밖에 없는데요? <laughs> 아니, 소지금 15만엔. 야, 이거 그때 빌렸던 15만엔 그대로 가지고 있네. 신지쿤! 아이, 신지쿤의 15만엔 내가 가지고 있어. 미안해. 아이, 이자가 10년 동안 밀렸네. 아, 스타더스트로 가자. 능력 강화를 할 수 있다. 그리고 능력 강화를 하나? CP를 쓰는 건가 이게? 나 도지마의 용 능력 나 도지마용 시스템이 좋으니까 이거 좀 해보자. 이게 레슬링 쪽인 것 같거든요? 맨손 격투? 왜 다 마지막이야? 습득 조건. 마지막으로 처음 싸운다. 마지막에 2년 랭크 F 승격. 다 마지막, 키, 마지막, 2년 랭크 A. <laughs> 다 마지막이야! 심. 현무의 기품. 도지마의 용은, 이거는 특수하게 써야 되겠네. 그러니까 특수하게 습득을 하는 거고, 다른 것들은 그냥 올릴 수 있고. 그러면 히트 액션. 나 최대 체력, 공격력 증가 이런 거. 요거부터 찍어야 되겠네. 하나 남았어. 아니, 체력 필요 없는데? 여기부터 찍고 올라가야 돼서 경험치 부족. 아, 1밖에 못 찍는구나. 그러면 기합의 날아차기. 두 발로 걷어찬다. 달리기 상태에서 세모. 이런데? 캔슬 리빙. 캔슬기가 있어? 공격 중에 왼쪽 스틱을 기울이면서 X. 괜찮은데 모으기 공격. 아, 괜찮네. 딴 거 더 있나 보자. 체력. 체력 봤으니까 심. 히트 게이지가 모인다. 적을 도발하면 히트 게이지가 쌓인다. 히트 상태일 때 방어력이 증가한다. 히트 게이지가 모인다. 그래서 현무의 기품. 이렇게 가자. 그리고 세이브합시다. 또 감상에 젖을 수밖에 없구만. 이제 좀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을 거야. 길거리에서도 이벤트가 꽤 있을 거고. 이건 뭐지? 얘들아 비키렴. <laughs> 아, 왜 이렇게 재밌지? 뭔가? 미안해 얘들아. 기렴. 여기서 밤늦게 이러면 안 돼요. 밤늦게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은 아저씨가 부모님한테 바로 신고한다.
안녕하세요, 아주머니들. 충청도의 용입니다. 오랜만이시네요. 이런 골목길 이런데 뭐가 있을 수도 있어. 한번 보자. 세레나 뒤편. 아니, 세레나야? 그렇네. 그렇게 이어졌구나. 아, 니시키 그 새끼 저거. 너 아직도 호스트 아니? 들었던 목소리가.
おう、ちょっと待て。
야!
ん？
뭐야? 어이!
おお、やっぱり桐生ちゃ んやったんか。
마지막 형님! 10년 동안 그대로네?
真島の兄さん、ご無沙汰してます。
마지막 이사.
この度、出所してまいりました。
お前がそろそろ出てくるらしいと聞いてな。こうしてここ で張っとったんや。
마지막 형님밖에 없어. 왜 이렇게 나한테 집착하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やっぱり俺の勘に狂いはなかったわ。
どうして俺を？
세상 참 재밌게 사셔?
な にアホなこと抜かしとんねん。約束したやないか。
저 교도소에 있었는데요?
お前を四六時中見張るってな。
아, 예.
ああ、そういえば、そんなこともありましたね。
얀데레셔.
それやというのに、お前が来たら、殺 しなんぞで10年も無所に入るよって。
<laughs> 아, 그렇게 됐습니다, 뭐. 니시키나 좀 쓰시죠?
しゃあないから、俺もお前を追って無所に入ったろかと思ったくらいや。
네? 이 형님 심상치 않은데?
まあ、ええわ。ほな、早速、俺と喧嘩しようか。
명분이 없습니다.
そう来るんじゃねえかと思ってましたが。悪いが、兄さんとここで喧嘩をする理 由はない。
근데 형님하고 싸울 때마다 내가 강해지는 것 같던데?
筋の通らない喧嘩はしないと前にも言ったはずです。
이 형님이랑은 약간 의형제처럼 지내고 싶다.
理由なら、ある。
네?
何？
昔のお前やったら、さっきみたいに簡単に背後を取られることもなかったはずや。
아, 약해졌다.
もし俺がその気やったら、お前は死んでたで。
이것도 나 걱정해주는 거야?
ご忠告痛み入るが、それがあんたと喧嘩する理由とどうつながるんだ？
今の神室町は、そんくらい危険ちゅうことや。
야, 여기 카무로초구나, 여기가.
平和ボケしたアホが、のんきにぶらつく場所やない。
위험해졌네. 내 생각엔 내가 그 벌인 사건 이후로 혼돈의 시대가 왔어.
せやから今のお 前に、この神室町に足 を踏み入れる 資格があるかどうか、 俺が 試したる言うとんね
10년간 더욱 가속화된 거지. 심지어 저 100억 강탈 사건 때문에 씨. 100억 도난 사건.
俺がその平和ボケしたアホだと？
아직까진.
ん。おう、そうや。ちゃうっちゅうんやったら、 ガタガ タ言うとらんで、力で証明してみせろや。
예전 같았으면 이런 쉬운 도발에도 안 걸렸을 텐데. 알았습니다!
いいだろう。
도전 받아들이자!
ならばその挑戦、受けて立つ。
우케테타치! 마지막 고로 아직도 시마노조 산하 마지막 형님 상당히 강하시네? 오, 야. 형님, 형 너무 강하신데요? 예. 야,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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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아, 형님 방심하시면 안 되죠? 아, 어휴, 아야, 세모가 거의 안 들어가는데? 이거 무조건 네모 버튼 연타로. 아야야야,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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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형님, 형님, 아, 형님! 너무 센데? 아, 피가 달긴 다는 겁니까? 몸이 생각대로 움직이지 않아.
体が思うように動かない。
<laughs> 야, 뭐야 이게.
これで分かったやろ。自分がこの 10 年 でどんだけ鈍ってしもうたか。
아, 그냥 형님이 너무 센 것 같은데요?
馬力もない、テクニックもない。どこにでもおる勤め明けのしがないチンピラ。
너무 약해졌는데?
それが今のお前や。
한지우도 아니고 초기화가 너무 잘 됐다.
そ ないな弱さで生き残れるほど今のカムロ町は甘ないで。
아, 내가 그럼 프롤로그 때는 센 상태였나?
せやけど変わっとらんもんが一つだけある。その目や。
두근?
何？
나니?
お前の目はまだ光を失うとらん。お前は必ず昔のように、いや昔 以上にごっつ い男になれる器や。
10년 날려먹었는데? 10년 동안 수련을 했었으면은 이렇지 않았지 않았을까? 교도소에서 맨날 밥 먹고 편하게 지내다가 이렇게 됐나봐.
ええか、お前がこの街を歩く限り、俺はいつでもどこでもお前を見張っとる。
그냥 누워만 있었나봐, 교도소에서.
突然喧嘩売られて死 にたなかったら、死ぬ気で昔のお前を、堂島の竜を取り戻してみるや。
교도소 킹 돼가지고 편하게 있었네. 진짜 다 털어놔서.
わかった。
알겠습니다.
俺もこのままじゃ終われねえ。あんたを踏み台にして必ず這い上がってみせよ
이제 밟아버린대? 아이고, 구해줬더니만.
ほな、期待しとるで、桐生ちゃん。
마지막 짱! 잘가. 능력 강화에 대해서 지난 10년의 수감 생활 때문에 키류는 대부분 기술을 잃은 상태입니다. 기술, 경험치를 경험치를 이용해서 능력 강화에서 되찾을 수 있다. 음식점에서 식사를 하거나 서브 스토리 클리어해도 얻을 수 있는 경험치. 도지마 용 스타일 기술은 경험치를 사용해도 되찾을 수가 없다. 야, 마지막 이거 갑자기 튀어나오나봐. 이 자식 오랜만이다. 야, 이거 지면은, 근데 아까 그 정도면은 못 이길 것 같은데? 지금 너무 개판이야, 내가 상태가. 확실한 거는 도지마 용 스타일로는 마지막을 못 잡겠는데? 불안당 스타일 이런 게 좀 괜찮지 않을까? 타격 위주로 가야. 나 어디로 가야 돼? 여기 극장, 여기서 정보원을 찾으라 했지? 요런 데는 뭐 갈 수 있는 거야? 왜 노랗게 표시가 되지? 아, 거리죠.
おう。
뭐야. 목소리가 좀. 아이템 같은 건 없나, 거리에? 그런 건 없나봐요? 왜? 너야? 어이! 왜?
おい、あんた、見かけねえ面だが何してんだ。
양아치 아베! 뭐 하긴요? 그냥 걸어다니는 중인데요?
う。お前に関係ないだろ。
あるんだよ、それが。おっさんさ、どう見ても普 通じゃねえよな。
아, 이것도. 이런 어중이 떠중이들이.
何探り入れに来たんだ？
나? 너한테 알려줄 목적 따위 없다.
別に俺は関係ねえ。
ちょっと待てよ、おっさん。話は終わってねえんだよ。
ちょっと待ってよ。
ちょっと顔貸してもらうぜ。
보고 있잖아.
嫌だと言ったら
じゃあ仕方ねえな。ちょっと
넌 뒤졌다, 이 자식아. 방금 전에 형님한테 당한 거. 뭐야, 뒤에. 아예! 아예! 아이, 뭐, 이동이 왜 이렇게 그지 같아? 잡아, 그러면.
어휴, 이 자식 평범한 양아치는 아닌데? 뒤졌다, 이 자식아. 일어나! 어야, 비켜. 어야, 비켜. 아, 또 풀고! 아, 야, 이거 말고! 주차 금지 팻말 말고! 예. 하! 하! 아유, 아유, 피해, 피해! 못 써? 야, 이 자식 왜 이렇게 세? 야, 왜 이렇게 세? 아이! 야, 불안당으로 바꾸자. 양아치랑 싸우니까 불안당으로 가야겠다. 못 써? 아야, 왜 이렇게 아파? 왜 이렇게 아프냐고. 어야, 이 자식. 아, 뭐 시라손이야? 지졌다, 이 자식아. 야, 이거 체력 안 올렸으면 조져서. 일어나, 이 자식아. 어야, 내가 아베, 딱 그 아베 수준인가봐. 뒤졌다, 이 자식아. 와, 아베 수준이네, 내가. 개 힘들었다. <laughs> 마지마 형님 잡을 수 있는 거야?
参 った。あんた何者なんだ。
뭐긴 뭐야, 양아치 키류다.
知らない方が身のため。
야, 이거 충청도주마의 용이라고 자칭 안 해야겠다.
お前の方こそ何やってんだ。
용은 무슨 지금 미꾸라지네.
俺はこの辺の仕切りやってる親分さ んか ら見張り頼まれてんだよ。
지렁이만도 못한 것 같은데?
今日は殺人事件もあったし、怪しいやつがいたら片っ端から声かけろって。
오늘 살인사건도 있었대. 아까 그 거리였나봐.
そうなのか。まあいい。ならお前、この辺の情報屋の一人や二人知ってんだろ。
이거 입 털면은 안 싸우는 게 아니었을 것 같은데?
ええ、まあ。今この辺で有名なやつは青木って記者だよ。
어? 아오키?
劇場前の広場に今日もいた。
그 기자?
わかった。
お前もう下手 な真似すんじゃねえぞ。
너도 몸 사려, 이 녀석아.
はい。
아무렇게나 그렇게 싸우지 말고. 간다이. 그래. 너 나랑 친하게 지내자, 아베야.
青木って記者なら劇場前の広場に今日も いました。
<laughs> 야, 제2의 신지쿤인데? 알았어, 고마워, 아베. 느낌이 쎄한 게 갑자기 마지마 형님 돌격해올 것 같은데? 내가 그럼 가지고 있는 아이템이 뭔지 좀 살펴봐야겠다. 아까 받은 아이템이 뭐야? 기본으로 주는 아이템 같은데? 소지품. 장비도 있어? 뭐야, 개조 모델건. 무한인데? 총 들고 다녀도 되는 거야? 야, 나 청새치포 쓸래. 공격력 100이야! 이거 7이라고 써져 있는 건 뭐야? 소지품, 버림, 액세서리, 버림돌. 딱 한 번 살아남을 수 있다. 일단 장착해놔. 대신석. 아니야, 이거 허투루 쓰다가 조질 수 있으니까 청새치만 가져가고. 소지품에 뭐가 있지? 이거 파츠는 이거 갖고, 일회용 티슈. 이거 <laughs> 10년 동안 간직하고 있었네. <laughs> 10년 동안 숙성된 어휴, 발효 티슈야. Toughness Emperor. 체력을 크게 회복시켜준다. 티가 매우 많이 쌓인다. 그래. 아, 급전 필요하면 이거 두 개 팔라고? 알았어. 누가 봐도 필패인데? 경험 게이지 없고요. 유적길에 뭐가 있지? 왜, 어? 아, 기다려, 예. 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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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 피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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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누구세요? 아씨. 아, 체력이 없어, 지금. 체력은 이거 어떻게 올려? 커플 안 돼. 이거, 공중전화, 똑같은 저장인데?
체력 회복은 무조건 먹어야 되나? 먹을 거 안 먹으면 체력 회복이 안 되나봐. 쟤 아홉 개 아니니? 넌 누구야? 말 걸지 마! 택시 누가 얘기하는 거야, 택시? 너니? 죽은 사람이 야쿠자라고 들었어. 택시 얘기는 누가 하는 거야, 대체? 여기, 아, 여기. 아오키!
おい、お前。
어이, 오마에, 아오키카.
ん？あ、桐生さんですか？
そうだ、覚えていてくれたか。
날 기억하고 있어.
お勤めご苦労様でした。
다 알고 있는데?
10年、長かった。
お前、俺が無所に入ったのを知ってたのか。
そりゃ、当時この町にいた奴らは全 員知 ってますよ。
어딜 보고 있는 거야?
堂島の龍が親殺したってね。
아, 그 이름을 아예 부르지 마.
一 時はその噂で持ちきりでしたよ。
야, 지금 나 길거리 양아치 A야.
そうだ。
양아치 K라고 불러줘.
ところで、田村のやつはどこに行っちまったんだ。
いや、田村さんなら、5年前にお亡くなりになりましたよ。
응?
え？
田村さん、10年前のあの日から桐生さんの事件を追い続けてたんです。
그때 얘 소개시켜줬던 타무라.
絶対に桐生さんは親を殺すような人じゃないって、記者でもないのに強引な聞き込みとか繰り返してました。
아, 이거 잘못
まあ、情報を扱う者にとっちゃ当然でかいネタだったんですが、ちょっと田村さんは普通じゃなかったです。
건드렸구나. 니시키가 죽인 거 아니니?
それで5年前、突然田村さんが街から消えたんです。そして1週間後、海からコンクリート詰めにされ た遺体が上がった。
어? 콘크리트 덩어리. 아니, 이건
多分、知りすぎたんでしょ
そんなことが。
う。ええ。俺も田村さんにはこの町のネタを多くもらっていたし、数年間はよく一緒に行動してたんで、恩があったんです。それで田村さんの代わりに、この町のネタを集めてやろうって思いましてね。今じゃこうして記者兼情報屋にな ってるってわけです。
아, 좋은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
で、桐生さん、何か情報が欲しいんじゃないですか？
센지쿤 어디 있지 근데?
스타더스트에 대해서.
スターダスト？ああ。
텐카이치 거리에 호스트 클럽?
ホストクラ ブ？
ええ。10年前じゃ、今じゃ、裏ド中でもスターダストは一番人気が。
호스트 클럽이 있구나. 1위 그룹이야?
そうなのか。
그래.
桐生さんが10年前に通っ、他に聞きたいことはありますか？
세레나 반대편. 세레나는 어떻게 됐어?
セ レ ナって、
아직 있는 것 같은데?
セレナですか？でも、
ママのレーナは
10년간
ええ、ご健在ですよ。私も一度だけ田村さんに連れられて飲みに行かせ、最近この町、そういえば、さっき仕入れ、時間があった。
단골 손님만 열어준다고?
他に聞きたいことはありますか？
내일? 알았어. 나카미치 거리에 대해서.
中道通りで
아까 살인사건 일어났다는데?
ああ、正確な情報はわかりませんが、東上 会の幹部クラス が中道通り。
동성의 간부급 인물이 나카미치 거리 빌딩에서 살해당했다? 어?
幹部？
ええ、ぶっちゃけ、10年前の事件を。
아니,
誰が殺したんだ？
いや、まだ、でも話によりゃ、まあ、桐生さんがいなく、他に聞きたいことはあります か？
내부 항쟁이라고? 내가 싸움의 불씨를 피워놨지.
そうか。
뭐,
いえ。
알았어. 아오키, 너 좋은 놈이구나? 다음에 보자. 과연 혼돈의 동성회 구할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사라진 유미와 10년 동안 있었던 여러가지 일들, 그 의문을 남긴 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용과같이 극 다음에 이어서 하도록 하죠. To be continued.